최근 한국의 농업기술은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면서 신이 저주한 최악의 환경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빈곤과 기아로 고통받는 아프리카 사막에서는 이제껏 그 어느 국가도 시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씨감자를 키우고 옥수수를 키우고 닭을 키우더니 이제는 사막 한복판에서 새우 양식까지 성공해냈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이 현재 한국 농업기술입니다. 그런데 아프리카에서도 쌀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세네갈이라는 국가에서 한국의 위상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한국이 전수한 기술 덕분에 매년 수백억 원을 절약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세네갈이 한국의 의외의 방식으로 은혜를 갚고 있습니다. 수천억 원을 투자해 한국산 전투기를 구매하겠다고 나섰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전 세계 소위 선진국들은 글로벌 사회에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공적개발 원조를 통해 가난하고 어려움에 처한 국가들을 돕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빈곤은 비단 그 나라의 빈곤이 아니라는 철학으로 빈곤 퇴치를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아끼지 않고 있죠. 불과 몇십 년 전까지 한국 역시 원조가 필요했던 나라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으니까요. 이 나라가 나라 구실을 하려면 최소 백 년은 걸릴 것이다. 이는 육이오 전쟁이 끝난 후 연합군 총사령관이던 맥아더 장군이 호언장담했던 말입니다. 최소로 백 년 혹은 그 이상이 걸려도 한국이 재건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속마음을 표현했던 것이죠. 이를 뒤집으면 다시는 일어날 가망이 없는 절망적인 나라라는 의미일 겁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은 미국에게 제발 원조를 부탁한다는 편지를 썼고 실제로 한국은 미국의 원조를 받았습니다. 옥수수 가루, 다 헐어빠진 군복, 남들이 입다 버린 속옷, 분유, 군인들이 먹다 남은 잉여 농산물과 같은 구호물자로 간신히 목숨을 연명하며 천구백오십 년대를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산업화가 본격화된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무려 팔백억 원의 원조를 한꺼번에 받았는데 이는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러다 이천구 년 한국은 기적을 썼습니다. 가난한 나라에 원조를 제공하는 나라들은 하나같이 오이시디의 개발원조위원회에 가입합니다. 다른 국가에 원조를 제공하는 원조 공여국 클럽이라고 부르는데 한국은 스물네 번째 공식 회원국이 됐죠. 한때 원조를 받던 수혜국에서 원조를 제공하는 공여국으로 전환한 전 세계 유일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천구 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선정된 잠비아 출신의 담비사 모요는 이제까지 해온 선진국들의 원조는 죽은 원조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돈을 투입하기만 하면 원조라고 생각하지만 그 돈의 대부분은 부패한 권력자의 금고로 직행합니다. 그 돈으로 다시 권력을 장악하고 또다시 원조금을 가로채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은 다른 방식으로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사자성어 중 교자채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고기를 주기보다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라는 의미로 한국이 아프리카에 공여하는 방식이 꼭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과가 가장 잘 드러난 곳이 세네갈이죠. 뜨거운 사하라 남쪽 끝자락, 건기와 우기가 극명하게 나뉘는 사헬지대에 자리한 세네갈. 이 나라는 국화가 벼일 정도로 아프리카 국가 중에서도 가장 많은 쌀을 소비합니다.
사실 벼농사라는 것이 수확할 때까지 거의 물속에 잠겨 있어야 할 정도로 많은 물을 필요로 하는데 사막이 대부분인 아프리카에서 이런 환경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식이기 때문에 쌀은 늘 부족했고 연간 소비량 이백칠십만 톤 중 절반가량을 수입에 의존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기 때문에 최우선 국정과제로 선언했고, 그래서 도움의 손길을 요청한 것이 한국입니다. 농촌진흥청과 코이카 등의 기관은 그간 개발도상국에 한국의 적정기술을 심어주기 위해 힘써왔습니다. 적정기술이란 현지의 환경과 여건에 맞춘 기술로서 값비싼 최첨단보다 현지 농민들이 받아들이고 지속할 수 있는 실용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아시아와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 코피아 센터를 설치해 현지 전문가를 파견하고 토양, 기후 조건에 맞는 품종 개발과 경작법을 연구합니다. 과거 우리가 그랬듯 기술 협력과 인재 양성을 통해 상대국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길을 선택한 겁니다. 어쨌든 세네갈의 요청을 계기로 농진청은 카파시를 통해 아프리카 벼 개발 파트너십을 참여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 한국은 가나, 가봉, 나이지리아, 세네갈, 에티오피아, 잠비아, 카메룬, 케냐, 탄자니아를 포함한 아프리카 열아홉 개국과 함께 카파시를 출범했는데, 이 협의체는 아프리카의 농업 현안을 공유하고 농업 기술을 이전함으로써 아프리카의 농업 생산성과 농가 소득을 높이는 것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아프리카 벼개발 파트너십 사업을 통해 현재 적합한 쌀을 직접 재배해 자급률을 높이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죠. 가장 먼저 성과를 낸 국가는 역시 세네갈입니다. 한국 연구진이 주목한 해법은 오십 년 전 한국의 녹색혁명을 이끈 통일벼 계통이었습니다. 통일벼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이 개발한 벼 품종으로 당시 한국의 쌀 자급을 달성하게 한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농진청은 통일벼 계통 중에서도 세네갈의 열대 사바나 기후와 토양 조건에 맞는 계통을 선발해 품종 개량을 시작했는데요. 수백 종의 교배 조합을 시험한 끝에 마침내 이천십칠 년에 세네갈 맞춤형 품종 개발에 성공합니다. 이름은 이스리로, 이스리는 세네갈 농업연구소의 명칭과 라이스를 조합한 이름으로 세네갈의 새로운 희망을 담은 브랜드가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세네갈 정부의 공식 품종으로 등록된 이스리는 두 개 통으로 나뉘어 이스리 식스와 이스리 세븐으로 불렸습니다. 통일벼 품종 밀양 이십삼 호와 태백을 기반으로 한 이스리 품종은 이천십팔 년 세네갈 북부 다가나 지역 음부벤 마을에서 첫 시험 재배에 들어갑니다. 결과는 대성공. 이스리의 수확량은 기존 품종 사엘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 실제로 이스리 식스, 세븐 품종은 일 헥타르당 최대 칠 톤의 벼를 생산해냈는데 헥타르당 일 점 오 톤에 불과한 아프리카 토착벼의 다섯 배에 이릅니다. 수확량도 높은 데다 도정률도 뛰어나고 까끌거림 없이 밥이 차지고 맛있어 소비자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스리의 성공은 세네갈 농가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농민들의 재배 선택이 바뀐 것이죠. 사엘을 심던 농부들이 전부 이스리로 갈아탔죠. 수확량이 두 배로 늘어난 데 더해 상품성도 좋아 판매 가격도 높게 형성됐는데 이스리 쌀은 킬로그램당 사백 세파프랑에 팔려 사엘 품종보다 약 십사 퍼센트 비싼 값에 거래됩니다. 농가 소득이 증가한 것은 당연한 결과죠.
한국 덕분에 희망을 본 세네갈 농부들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백사십사 헥타르 면적에서 이백육십칠 톤의 종자를 생산해냈습니다. 쌀을 통해 싹튼 신뢰와 우정은 뜻밖의 분야로까지 번졌는데 다름 아닌 무기 분야입니다. 세네갈은 농업협력으로 한국의 기술력과 성실함을 직접 경험한 뒤 한국과의 국방협력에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 결과물이 바로 한국산 항공기 도입 결정입니다. 세네갈은 이천십육 년 카이와 계약을 맺고 한국산 기본 훈련기 케이티원 웅비 네 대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십오일 양국 정상회담을 계기로 성사된 이 계약으로 세네갈은 한국 항공기를 아프리카 국가로서는 처음 도입하는 나라가 됐죠. 케이에이 원 에스로 명명된 이 훈련기는 국내 기술로 개발한 케이티원 기본 훈련기에 세네갈 공군의 요구사항을 반영해 만들었습니다. 세네갈을 뜻하는 S와 세네갈군의 상징과도 같은 테랑가의 사자 문양으로 도색해 인도했는데 세네갈 국방부 주관 대규모 국가기동훈련에 참여하며 외부에 공개됐습니다. 그리 넉넉지 않은 정부 재원으로 대당 백억 원을 호가하는 항공기를 구매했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삼십 개월에 걸쳐 케이티원 훈련기 네 대가 순차적으로 세네갈 공군에 인도됐고 한국 방위산업이 성공적으로 아프리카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세네갈 공군은 이 훈련기를 통해 조종사 양성에 활용했는데 한국이 현지 조종사 훈련과 후속 군수 지원까지 책임졌습니다. 농업에서 쌓은 신뢰관계가 군사협력으로 자연스럽게 확대된 것이죠. 그런데 몇 년 뒤 양국 관계는 한 단계 더 진보했습니다. 작년 초 세네갈 정부가 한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추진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카이가 개발한 경전투기로서 최신 항전 장비와 초음속 기동 능력을 갖춘 다목적 경공격기입니다. 세네갈은 당초 체코에 엘 삼십구 엔지 기종을 도입하려 했지만 계약이 무산되자 대안으로 한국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을 낙점했죠. 불가리아 군사전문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세네갈은 에프에이 오십 네 대를 약 일억 사천칠백만 달러에 구매하는 계획을 추진 중이며 관련 협상에 급물살을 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네갈 공군 수뇌부는 에프에이 오십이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검증된 기종이라는 점, 그리고 한국과의 신뢰관계를 고려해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은 훈련기 티 오십을 기반으로 개발되어 조종사 훈련부터 경공격, 정찰 임무까지 소화할 수 있는 만능 플랫폼으로 현재 소형 훈련기와 헬리콥터 위주의 전력만 보유한 세네갈 공군의 입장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도입 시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손꼽히는 최첨단 전투기 전력을 갖추게 될 전망입니다. 이는 세네갈의 안보 능력 향상은 물론 한국 방위산업에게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세네갈에 수출되면 한국의 최첨단 항공기가 처음으로 아프리카 대륙 상공을 비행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이미 이천십육 년 케이티원 수출로 아프리카 시장에 교두보를 마련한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까지 수출이 성사될 경우 아시아, 중동, 유럽에 이어 아프리카까지 K방산의 지평을 넓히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끔찍한 배고픔에 시달려 풀뿌리 나무 껍질로 연명했습니다. 그러다 비닐하우스를 개발해 일 년 내내 신선한 채소를 생산하는 백색혁명을 이뤄냈고 겨울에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아프리카 국가들은 빈곤과 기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이들에게 차관을 제공하거나 쌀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토양에서 쌀을 재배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굶주림에 시달리던 아프리카의 희망을 보여주었죠. 이런 것이 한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